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글을 낭독해드리는 허리케인 동현이 방송입니다. 오늘의 낭독은 옛 어머니들의 시집살이, 자식 거두기 등 질박한 삶을 노래한 글을 어머니 여한가입니다. 끝까지 잘 감상해 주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머니 여한가. 이 글은 옛 어머니들의 시집살이, 자식 거두기 등 질박한 삶을 노래한 글로 한국 여인들의 결혼 후 시집살이에서 생기는 한을 이야기한 순박한 글입니다. 열여덟 살 꽃다울째 숙명처럼 혼인하여 두세 살씩 터울 두고 일곱 남매 기르느라 철지나고 해가는 줄 모르는 채 살았구나. 봄 여름에 누에치고 목화 따서 길쌈하고 콩을 갈아 두부 쓰고 메주 띄워 장 담그고 땡감 따서 꽃감 치고 배추 절여 김장하고 호박꼬지 무 말랭이 넉넉하게 말려두고 어포 육포 유밀 등과 과일주의 조청까지 정갈하게 갈무리에 다락 높이 간직하네. 찹쌀 쪄서 술 담그어 노릇하게 익어지면 용수바가 제일 먼저 제주부터 봉해두고 시아버님 반죽거리 맑은 술로 떠낸 다음 청수 붓고 휘휘 저어 막걸리로 걸러내서 들일하는 일꾼네들 새참으로 내보내고 나머지는 시루 걸고 소주 내려 묻어두네.
피난 나온 권속들이 스무 명은 조카온데 더부살이 종년처럼 부엌살림 도맡아서 보리쌀로 절구질에 연깃불로 삶아 건져 밥도 짓고 국도 끓여 두 번 세 번 차려내고 늦은 저녁 설거지를 더듬더듬 끝마치면 몸뚱이는 젖은 풀솜 천근만근 무거웠네. 동지섣달 긴긴 밤에 물레 돌려 실을 뽑아 날줄들을 갈라느려 베틀 위에 걸어놓고 눈물 한숨 졸음 섞어 씨줄들을 다져 넣어 한치 두치 늘어나서 무명한 필 말아지면 백설같이 휘어지게 잿물 내려 삶아내서 햇볕으로 바래기를 열두 번은 좋게 되리. 하품 한번 마음 놓고 토해보지 못한 신세 졸고 있는 등잔불에 바늘귀를 겨우 꿰어 무거운 눈 올려뜨고 한뜸 두뜸 꿰매다가 매정스런 바늘끝이 손톱 밑을 파고들면 졸음일랑 혼비백상 간데없이 사라지고 손끝에선 검붉은 피 몽글몽글 솟아난다. 내 자식들 해진 옷은 대강해도 좋으련만 점잖으신 시아버님 의복수발 어찌할꼬 탐탁잖은 솜씨라서 걱정부터 앞섰는데 공들여서 마름질에 정성스레 꿰맸어도 안목 높고 까다로운 시어머니 눈에 앉아 맵고 매운 시집살이 쓴맛까지 더했다네. 침침해진 눈을 들어 방내부를 둘러보면 아랫목서 윗목까지 자식들이 하나 가득 차내버린 이불깃을 다독다독 여며주고 막내 녀석 세워 하나 놋쇠 요강 들이대고 어르리고 달래면서 어렵사리 쉬시키면 일하롬도 사라지고 한숨만이 절로 난다.
학식 높고 점잖으신 시아버님 사랑방에 사시사철 끔임없는 접빈객도 힘겨운데 사대봉사 제사들은 연나무번 좋기 되고 정월안식 단오추석 차례상도 만만찮네. 식구들은 많다 해도 거들 사람 하나 없고 여자라곤 상전 같은 시어머니 뿐이로다. 고추당추 맵다 해도 시집살이 더 매워라. 큰아들이 장가들면 이 고생을 면할 건가. 무정스런 세월 가면 이 신세가 나아질까. 이내 몸이 죽어져야 이 고생이 끝나려나. 그러고도 남는 고생 저승까지 가려는가. 어찌하여 인생길이 이다지도 고단한가. 토끼 같은 자식들은 귀여워할 새도 없이 어느 틈에 자랐는지 짝을 채워 살림나고 산비둘기 한 쌍같이 영감하고 둘만 남아 가려운데 긁어주며 오순도순 사는 것이 지지리도 복이 없는 내 마지막 소원인데 마음고생 팔자라서 그마저도 쉽지 않네. 안채 별채 육간대청 횡하니 넓은 집에 가문날에 콩나듯이 찾아오는 손주 녀석. 어렸을 적 애비 모습 그린 듯이 닮았는데 식성 많은 입이 짧은 제어미를 택했는지 곶감대추 육아정과 수정과도 마다하고 정주업을 틈도 없이 손님처럼 돌아가네. 명절이나 큰일 때는 객지 사는 자식들이 어린 것들 앞세우고 하나둘씩 모여들면 절간 같은 집안에서 웃음꽃이 살아나고 하루 이틀 묵었다가 제 집으로 돌아갈 땐 푸성귀에 마른 나물 간장된장 양념까지 있는 대로 퍼주어도 더 못 주어 하니로다.
손톱 발톱 길새 없이 자식들을 거둔 것이 허리 굽고 늙어지면 효도 보려 한 거드냐. 속절없는 내 한평생 영화 보려 한 거드냐. 꿈에라도 그런 것은 상상조차 아니했고 고목나무 껍질 같은 두 손 모아 비는 것이 내 신세는 접어두고 자식 걱정 때문일세. 회갑짐갑 다 지나고 고이마저 눈앞이라. 북망산에 묻힐 채비 늦기 전에 해두려고 때깔 좋은 안동포를 넉넉하게 끊어다가 윤달든에 손 없는 날 대청 위에 펼쳐놓고 도포 원삼 과두장매 상두꾼들 행정까지 두 늙은이 수의 일습 내 손으로 다 지었네. 무정한 게 세월이라 어느 틈에 칠순팔순 눈 어둡고 귀 어두워 거동조차 불편하네. 홍안이던 큰 자식은 중늙은이 되어가고 까탈스런 울영감은 자식조차 꺼리는데 내가 먼저 죽고 나면 그 수발을 누가 들고 제발 덕분 비는 것은 내가 오래 사는 거라. 내 살 같은 자식들아, 나 죽거든 울지 마라. 인생이란 허무한 것, 이렇게도 늙는 것을 낙이라곤 모르면서 한평생을 살았구나. 원도 한도 난 모른다. 이 세상에 미련 없다. 서산마루 해지듯이 새벽별빛 바래듯이 잦아들듯 쓰러지듯 흔적 없이 지고 싶다.
지금까지 저의 낭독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의 낭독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